반갑습니다. 모스코인 홀더분들. 자, 일단 모스코인이 최근에 윗꼬리 굉장히 좀 자주 달리고, 그러고 이제 이 칠월 십칠일에도 윗꼬리 달고 있다 보니까 어, 실망하시거나 걱정하시는 분들 좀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이거 전혀 실망하시거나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게 뭐냐면은요. 자, 여러분들 lockup 일정이 현저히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lockup 해제가 되면은 이제 적게는 삼백 퍼센트, 많으면은 이제 오천 퍼센트, 칠천 퍼센트라던가 해서 올라갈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당장 그 기관들이 이더리움 투자하는 것만 보더라도요, 일 점 일삼억 달러 상당 매수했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은요, 천오백억이에요. 이런 식으로 어, 개미랑 다르게 몇 천만 원, 몇 억 lockup 걸려 있는 게 아니고, 기관들이라던가 세력들은요, 최소 이 오백억 이상 lockup 걸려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됐을 때 수익 실현하려면은 그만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린다거나 장대음봉 발생하는 게 그런 건데, 이런 상승이 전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세 배 이상으로는 좀 올려야 이 몇천억 투자했었던 기관들이라던가 세력들이 이렇게 수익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스코인 여기서 최소 세 배 이상 이렇게 펌핑이 나올 것으로 보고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 강조하고 있는 건데, 자, 모스코인 lockup 일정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삼월 이십일, 어, 삼월 이십일에 바운스 토큰 얘네 lockup 일정이 이러하니까 구만 원부터 분할 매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미 기존에 lockup 일정을 공유 받으신 분들은 만 팔천 원 라인에서 매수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삼월 이십일이면은 여기란 말이에요. 삼월 이십일에 제가 구만 원부터 분할 매도해야 된다는 그런 사실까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때 매도해가지고 안전하게 수익을 크게 챙겨 가셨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솔레이어 보시면은 제가 사월 이십육일 날 얘네 lockup 일정이 이렇기 때문에 사천사백 원부터 분할 매도라던가 꼭대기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사천팔백 원부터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사월 이십육일이 여긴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기존에, 어, lockup 일정을 공유 받으셨던 분들은 천 원 라인에서 매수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사월 이십육일 날, 어, 이때 사천사백 원부터 분할 매도해야 된다라는 그런 사실까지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때 매도해서 안전하게 큰 수익을 챙겨 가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시를 들어드린 두 개의 종목 다 무려 사백 퍼센트, 어, 수익을 lockup 일정에 맞춰서, 어, 매도한 것이고, 근데 이제 제 말을 듣지 않고, 어, 여기서 매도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삼 일 만에 벌어놨었던 돈을 다 토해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라는 것인데, 여기서 매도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어떤 심리였는지 제가 너무 궁금해서. 그래가지고 도대체 왜 매도를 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아, 이거 다른 유튜버들이 좋다 하고 좋은 소식도 있어서 매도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유튜버들을 더 믿었었던 것 같다. 선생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후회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좋은 뉴스를 여러분들이 왜 이제 맹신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세력들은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물량을 떠넘겨야 되는 상황이고 돈을 벌려면 어느 정도 끌어올려야 되잖아요. 올리려면은 좋은 뉴스를 띄우지 악재 뉴스를 내보낼 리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부분까지 넓게 생각하였으면 좋겠고, 여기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우리가 이제 락업 일정에 맞춰 어, 고점에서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삼, 사 페이지는 모스코인 재단 구조를 적어놨고요. 그리고 이제 오, 육, 칠 페이지에는 락업이 언제 풀리는지 일자별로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페이지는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락업 일정 맞춰서 여러분들이 욕심부리지 않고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락업 일정대로 잘 따라오시면은, 예, 수익 볼 수 있겠죠. 저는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유일하게 증명 다 했고 아까 증명자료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한번 보시면, 아, 다른 유튜버들하고 완전 다르구나, 그래서 저랬구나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 실력 빨리 확인해 보시라고 이렇게 오 일 이내로 장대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까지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너무 간절해요. 그래가지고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급등코인 수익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어, 단타 플러스 단타 플러스 예, 모스 요렇게 네 글자, 예, 단타 플러스 모스 이렇게 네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아, 모스코인 락업 일정 포함한 대응 전략 자료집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예, 제 번호니까 여기로 단타 플러스 모스 이렇게 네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락업 일정 포함한 대응 전략 자료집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뒤에는 제가 어떤 방식으로 단타 드리는지, 어, 그리고 단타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떤 걸로 대체해서 드리는지 그 내용 이어지니까 몇십 배씩 올라갈 수 있는 히든코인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월 십이일 토요일 제가 카이버 네트워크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드렸고, 얘 같은 경우 이제 구백팔십일 원부터 분할 매도 하라고 그랬습니다. 천 원의 다음 저항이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백이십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칠월 십이일 예, 결과 보시면은 예, 카이버 네트워크 날짜 보이시죠? 칠월 십이일 제가 네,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백이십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칠월 십삼일 일요일 제가 모카 네트워크라는 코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드렸고, 얘 같은 경우 백오십육 원부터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얘 같은 경우 이제 오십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모카 네트워크 네, 결과 보시면은 칠월 십삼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오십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돌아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초기 금액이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몇십억이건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다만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매수면은 매수, 그리고 이제 매도면은 매도, 이렇게 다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심지어 이런 것들, 저는 이제 유튜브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이 너무 간절해가지고 이런 것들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여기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오 일 이내로 장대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 이렇게 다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어, 매수세가 한꺼번에 몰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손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돈 있으신 분들은 저는 단타보다 좀 히든을 더 추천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 역대급 세력이 대놓고 몇 년간 이제 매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코인인데 계속 보면은 박스잖아요. 이게 보시면은요, 이천십구 년도부터 시작해서 계속 박스란 말이에요. 제가 이 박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왜 힘이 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은요, 얼마 전에 아르고 있죠. 아르고가 이제 그 여기 저점이 칠십육 원이었어요. 칠십육 원이었는데 얘네가 거의 이제 구백오십 원까지 해가지고 열두 배 정도 올라갔잖아요. 심지어 하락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보시면은요, 여기 아르고, 자, 얘네가 어, 요렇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박스였었어요. 계속 이렇게 박스였다가 대시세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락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열두 배를 갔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불장일 때는 게임 빌드가 있는데, 게임 빌드 보시면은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어, 일 년 넘게, 일 년 넘게 좀 박스였다가 어, 여기 이 점 육 원부터 해가지고 얘네가 어, 오십육 원까지 갔어요. 이렇게 불장일 때는 어, 삼십 배 가까이 갔었고요. 자, 아무튼 아르고, 네, 아르고 당연히 놓치지 않고 제가 사월 육일에도 드리고 단타 형식으로도 드리고 어, 대시세 형식으로도 드리고 이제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월 육일, 사월 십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계속 드렸어요. 아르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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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증거 영상 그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공식적으로 제가 제 실력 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 어떤 그 히든 코인들보다 이게 가장 확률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전고점 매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화가 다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 될 사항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지지선 또한, 지지선 동안 이 뒤로 해가지고 어, 다른 알트코인 다 지지선 이제 깰 동안 얘 혼자 그 강력한 하락시장 속에서도 계속해서 그 지지선을 어, 깨지 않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락시장일 때도 아르고가 열두 배 갔는데, 저는 이제 그래서 게임 빌드처럼 상승장일 때 최소 삼십 배 이상, 게임 빌드가 삼십 배 갔으니까 그래서 제가 최소 삼십 배 예상하는 그런 히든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심지어 다른 애들보다 박스 기간이 엄청 기니까 그만큼 힘이 더 세단 말이에요. 게임 빌드라던가 아르고 이런 애들보다 힘이 훨씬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십, 최소 삼십 배 예상을 하는 거고, 이런 것들 제가 얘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히든코인 또한 제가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여기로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최소 삼십 배 어, 보고 있는 이 코인, 제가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해서, 어, 순차적으로 이제 다 어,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 코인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